안녕하세요. 고세요 한솔입니다. 주의, 이것은 유촉제국은 우리만의 상상 50% 실제 50%를 담가서 만든 이야기입니다. 1897년 공격은 약해졌지 뭐. 그렇지만 제국 타이틀 얻었으니 대한제국. 개인 저자인가 라고 쓴 것. 잉 뭐라고 쓴겨? SSSSS. 저길로 가. 7월 12일 유한살. 2. 독일의 과거와 현재. 563년부터 1806년. 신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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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상. 프로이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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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이센. 1701년부터 1871년. 1947년 프로이센주가 독일로 바뀐다. 1871년부터 주의 1923년까지라고 한 것은 착각이니 1918년 18, 19년을 하겠습니다. 1871년부터 1918, 19년. 이제 곧 피가 나올 것입니다. 나치. 현재. 히히히. 주의 독일은 1990년에 통일됐습니다. 1945년에 동독과 서독으로 갈라졌습니다. 베를린도 서베를린과 동베를린으로 나뉘었고요. 주의, 이것도 맨 처음 만화와 비슷한 것이니 진지하게 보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이건 헤헤 헤헤. 이것은 선언문, 진짜 선언문 1월 16일에. 주의, 이거 그때 유고슬라비아를 너무나도 좋아해서 유고슬라비아 국기로 함. 6월 30일부터 7월 12일, 7월 12일 유촉대한제국, 지금은 유촉제국. 2023년 1월 16일 선언문냄. 컨트리볼 시즌 1 만화 끝!